자, 호이안 올드타운에서 자, 두리안을 구입했습니다. 한번, 아, 이거 처음 도전해 보는 건데 한번 먹어봅시다. 악마의 열매.
자, 냄새 먼저 맡아보세요.
냄새? 뭐, 응.
근데 쏘쏘해요.
자, 잠깐. 윤이 먹어? 안 먹어?
도훈이 어디 갔어?
오라 그랬는데, 다시.
다 어디 갔어?
Cutting, cutting please, cutting. 아, 장갑으로?
장갑으로 이렇게 잘라서.
아,
잘라서 먹어. 이렇게 여기 왜냐면 이게 씨가 있어요, 이렇게.
예. 아, 진짜?
응. 못 외우는데, 번호?
이거 뭐 어떻게 먹는겨?
그냥 이렇게 조금씩 잘라서 이렇게 여기 씨가 갈라져 있어요, 여기 안에.
씨는 먹으면 안 되죠?
아, 먹지 마세요.
아니요, 드셔보세요, 드셔보세요.
우리 아들 주고 먹으려고.
처음, 자, 두리안 처음, 아, 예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전화했는데 여기서 울리네?
예, 예, 물 한번 먹어보지. 아, 이런 맛이야?
근데 처음에 먹을 때는 좀 그런데 자꾸 생각나요, 나중에 가면.
아.
근데 얘는 좀 쏜다.
두리안. 두리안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 그 맛이 좀 느껴지네. 이리 와봐.
일로 와봐.
아, 바퀴벌레!
자. 엄마 뒤에 뒤에 뒤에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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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우씨.
됐어, 엄마.
됐어?
맛있는 거 날아가지고.
잠깐만.
도원이는 어디 갔어?
잠깐만.
조금만.
야, 끝에 먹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.
두리안 안 먹어?
응?
딱, 쫙 잘라 먹어. 딱 이빨로 쫙 잘라 먹어.
맛있다니까 얘.
어때?
응, 맛있다.
두리안 맛있어?
응.
아, 지나갔어. 악마의, 도훈아, 먹어봐.
조금만.
한번 먹어봐. 너 잘 먹잖아. <laughs>
왜 그래?
왜?
숨차서 그래? 너 엄청 좋아했잖아. 왜 그래? 이제 아니야 또? 아침에 먹을 수가 없어 얘를. 그래서 점심쯤. 왜 아무도 안 오셔? 해뜰날님도 안 드셨잖아요.
아, 그 냄새만 맡고 못 드시겠다. 그만한 씨가 이래 숨어 있어요, 두리안은. 이게 씨가 있는데, 맛은 어떤 맛이 좀 더 진해야 돼요?
좀 더 달콤하거든요.
좀 더 단맛이. 난 처음 먹어봐서 비교할 대상이 없으니까.
저는 그러니까 좀 더 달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더 크림 느낌이 나면서.
크림 맛?
먹을 사람 없어. 거기 먹고 와. 아무도 없대. 안 먹는데 다.
그래도 맛 괜찮은데 여기 이 정도면?
냄새 난다고 다시 때.
아, 왜, 괜찮은데?
근데 얘가 열량이 되게 높아서 많이 먹으면
음, 괜찮아.
이훈이 먹은 거야?
안 먹어. 약간 가끔 위장장애 일으켰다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. 너무 많이 먹으면. 근데 약간 시원하게 먹어야 더 맛있어요.
시원하게. 두리안. 처음 먹어보는데, 그렇게 뭐 거부감 있진 않아요.
거부감 없지 않아요?
뭐, 고수도 막 먹어서 그런지,
근데 좀 더 달콤함이 덜해요, 얘가. 근데 약간 얘 지금 쏘는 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쏘는 맛은 없었던 것 같은데.
그게 그런 거 아닐까? 바나나가 더 익어가면은 약간 그, 쏘는 맛이야. 그런 이제 후숙이 좀 많이 됐다고 해야 되나?
아무도 안 먹어. 이거 놓고 열 확 올릴 텐데.
전체적인 맛, 이게 가장 맛있는 거는 약간 크리미한 느낌하고 단맛이 조금 더 있어야 되고,
더 달아요. 제가 먹어본 기준으로는. 더 달았어요.
멀털라고 처음으로 두리안 먹어봤는데, 아, 먹을만 합니다. 그렇게 뭐, 못 먹고 그런 음식이 아니에요. 먹을만 해요.
빨리 먹고 가자. 기다린다 사람.
지금 뭐 픽업차 왔어요?
아니, 다 먹고 싶은 사람.
아직 안 왔어.